회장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 호명되시는 분들은 순서대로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대한간호협회 제주특별자치도 간호사회 회장 황순자님, 제주특별자치도 재향군인회 여성회 이사 홍미숙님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순자님 먼저 한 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제이천이십오 다시 공공이오 감사장 황순자, 사단법인 대한간호협회 제주특별자치도 간호사회 회장, 귀한인 한국여성단체협의회 회원으로서 여성의 권익신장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헌신해 오셨습니다. 그 노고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사단법인 한국여성단체협의회장 허명. 네, 부상으로 샤넬백과, 아, 죄송합니다. 그냥 백입니다. 네. 그리고 설화수 화장품이 전달되겠습니다. 네. 제주특별자치도 재향군인회 여성회 이사 홍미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마찬가지 부상으로 네, 명품백과 함께 설화수 화장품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네, 허명 회장님 가운데로 이동해 주시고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혹시 꽃다발 준비되어 있으시면 네, 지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장을 이렇게 열 수 있으면 여건이 되신다면 열어서 네, 주시고요. 밝은 미소로 찍습니다. 네.